자, 보시면 어떻습니까? 지금 대충 3186원, 3,000원 초반대에서 아직도 지금, 자, 굉장합니다. 지금 이 정도까지 상승세를 보여줬으면, 자, 대충 한 500원 볼게요. 대충 한 500, 아, 700원 보겠습니다. 그래, 700원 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어떻습니까? 자, 대충 한 5,000원 봐야겠죠. 700원에서 5,000원까지 올랐습니다. 예. 그 다음에 지금 흘러내리는데 3,200원, 3,000원, 뭐 이렇게 3,000원대에서 이상합니다. 이게 지금 박스권을 이렇게 형성해 나가는 거 보면은 참 이 정도까지 이제 운이 받쳐주는 코인이 있을까? 지금 거의 신성 게임 체인저로도 불리고 있고요. 자, 미국 국채도, 일본 은행도, 법인 투자도 이제 리플에 다 리플, 리플, 리플. 이 XRP의 시대가 이미 도래했다고 봐도 과언이 아닙니다. 게다가 SEC, 소위 말해서 리플 못 잡아먹었던 안달, 그러니까 리플의 최대 그 난적이었는데 항소를 포기를 합니다. 얼마 전에 지금 발표가 됐습니다. 그럼 반등이 안 나올래야 안 나올 수가 지금 없다고 보여집니다. 지금 아무래도 일단 중요한 게 리플 같은 경우는 이제 미국 정부하고 이제 뭔가 이게 연줄을 계속 맺어져 가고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미국 정부의 행보에 따라서 특히 이제 트럼프 대통령, 그리고 이제 자, 이제 뭐 내각의 어쨌든 핵심입니다. 어쨌든 일론 머스크 이런 분들의 뭐 발언에 관련해 가지고 아무래도 조금 울고 웃는 날이 있을지 없을지는 잘 모르겠지만, 자, 리플이 왜 이런지 좀 기사를 일단 순서대로 읽어드리겠습니다. 뭐부터 읽어드려야 돼? 자, 일단 여기서부터 보겠습니다. 아, 아니다. 죄송합니다. 여기서부터 미국 국채까지 리플 블록체인의 게임 체인저가 될 핵심 변화. 미국 국채입니다. 미국 국채. 자, XRP, 리플이 기존의 국제 송금 수수료 절감 기능을 넘어 미국 국채 거래까지 지원하며 대형 기관 투자자들의 관심을 이끌고 있다. 금융시장에서 점점점점점. 미국 국채가 전 세계에서 가장 안전한 투자 자산 중 하나인데 여기에 지금 리플을 통해서 국채를 토큰화해 보다 빠르고 저렴하게 이 시간하고 여러 가지를 어쨌든 그 리플하고 온도 파이낸스의 협업 덕분이다. 여기 온도 파이낸스도 나왔습니다. 이렇게 기사를 읽으면서 찾아보는 겁니다. 호재를 지금 하나의 예를 들어드렸습니다. 법인 투자, 자, 첫 번째 미국 국채. 자, 그리고 그 다음에 법인 투자. 굉장히 안정적인 미국 투자 수단, 미국 국채, 그리고 법인 투자, 비덱스하고 손을 잡고, 자, 수탁기업 비덱스가 가상자산 리플하고 점점점점점 이 custody 수탁 사업에 진출을 한다 이겁니다.
자, 가상자산을 안전하게 이렇게 관리하도록 여기 리플이 여기에다가 여기까지 이렇게 생태계를 확장해 나갑니다. 그리고 여기 일본 나옵니다. 자, 다 따끈따끈한 기사들입니다. 이렇게 찾는 겁니다. 자, 리플이 이렇게 뭐 하락세를 보이고 뭐 매도를 뭐 고려하고 있지만 일본 은행이 25년 말까지 80%가 리플을 XRP를 국제송금 시스템으로 채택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일본은 세계 4위 규모의 GDP. 일본이 세계 4위였지만 2위까지 했던 적도 있습니다. 어쨌든 일본 굉장히 경제대국입니다. 굉장히 탄탄한 나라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어쨌든 일본까지. 자, 어쨌든 일본까지. 그리고 중요한 게 여기 또 하나. 자, 리플 한국 업체와 손잡고 국내 코인 시장 입지 확장. 자, 여기서 지금 수탁업체, 안전하게 지금 돈 관리를 하는 수탁업체 BDACS하고 또 전략적 파트너십을 또 어떻습니까? 야, 리플 그 RLUSD 및 기타 암호화폐 자산 한국 내 금융기관을 위해서 그러니까 위에 보호하는 역할을 수행하게 된다고 합니다. 뭐 어쩌고저쩌고 이런 말이 있는데 한번 읽어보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호재를 찾는 겁니다. 야, 거기다가 리플 뭐 스마트 기능도 혁신적 뭐 변화 시작된다. 뭐 말이 뭐 필요 없죠. 어쨌든 제일 큰 기사라고 볼 수 있겠죠. 제일 큰 기사, 암호화폐 항소 마침내 철회, 리플 코인베이스 바이낸스 비트코인 환호 점점점점점점점. 자, 미국 증권거래위원회가 암호화폐 딜러 규정 확장과 관련된 항소를 마침내 철회했습니다. 그러니까 말 그대로 전쟁이 있었으면 진 겁니다. 그쵸? 진 거예요. 뭐 더 말이 필요 없죠. 말이, 그쵸? 말이 필요 없죠. 자, 지금 뭐 어떻게 뭘 평단가를 뭘 책정을 해, 목표가가 뭐 어디 있고 뭐가 어디 있어요. 자, 그냥 대충 마음 가시는 대로 일단 주워 담으시길 바랍니다. 다들 그러고 있죠. 예를 다시 한번 요약해 드릴게요. 미국 국채, 일본 은행, 자, 그리고 어떻습니까? 이게 잠깐만, 법인 투자, 수탁, 그리고 또 어떻습니까? 이 스테이블 코인까지. 5개입니다. 5개. 그냥 주워 담으세요. <laughs> 자, 항상 공부할 수 있는 채널 만들고자 노력하겠습니다. 아까 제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 이렇게 어떻게 호재 찾는지 기사 찾는지 알려드렸습니다. 이번 영상 좀 열심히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조수 코인계의 조수 조수현이었습니다. 항상 공부할 수 있는 채널 만들겠습니다. 고맙습니다.